조인섭 변호사의 상담소.
더 늦기 전에 이 말은 저마다 다르게 들릴 겁니다. 가슴에 꿈을 품고 살아온 사람에겐 바로 지금 도전해보라는 응원으로, 또 건강을 돌보지 않았던 사람에겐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하는 경고로, 마음 따로 말 따로인 사람에겐 솔직해질 수 있는 주문처럼 들리겠죠. 응원도 되고 경고도 되고 또 주문도 되는 말, 더 늦기 전에. 여러분은 어떤 걸 하고 싶으신가요? 조인섭 변호사의 상담소 지금 바로 문을 열겠습니다. 당신을 위한 로하우스 조담소 김규리 변호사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신세계로의 김규리 변호사입니다.
오늘의 고민 사연은 어떤 내용일까요? 저와 남편은 팔 년 연애 후 결혼했지만 결혼 일 년 만에 협의이혼을 했습니다. 남편은 서울 대학가에서 음식점을 운영하며 어린 여학생 알바생과 자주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저도 남편 가게를 자주 오가며 알바생들과 친분이 있었고 여학생과 남편의 나이 차이가 열여섯 살이나 나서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대담하게 여직원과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심지어 새벽에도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문자로 했고 이 일로 남편과 크게 다툰 적도 있었습니다. 결국 해당 사건이 시발점이 되어 협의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혼 후에도 이따금 전 남편 에스엔에스를 보다가 우연히 여직원 에스엔에스 계정을 발견했습니다. 그곳에서 여직원과 전 남편의 다정한 사진 여러 장을 확인했습니다. 실제로 전 남편도 여직원과 교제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문제는 협의이혼 전에 전 남편과 함께 찍은 것으로 의심이 되는 사진이 여럿 존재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인터넷 카페에 세 차례에 걸쳐 전 남편이 이혼 전부터 불륜했다는 게시글을 작성했습니다. 저는 남편이나 상대 여성의 이름을 밝히지는 않았지만 남편과 상대 여성의 나이, 저와의 결혼식 일자, 신혼집 위치 등을 공개했습니다. 또 남편의 음식점 상호는 밝히지 않았지만 음식점의 종류와 위치를 적었고 상대 여성의 에스엔에스 사진을 캡처해서 얼굴 부분을 모자이크한 이후에 올렸습니다.
이런 사실을 알게 된 전 남편과 상대 여성이 저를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겠다고 했습니다. 전 남편은 이혼 이후에 만났을 뿐인데 제가 거짓말까지 하면서 자신과 상대 여성을 비난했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거짓말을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억울합니다. 전 남편의 불륜이 사실이 아니라면 제가 더 크게 처벌받는지 궁금합니다. 네, 사연자분이 인터넷에 이 전 남편의 불륜에 대한 내용을 담은 글을 작성해서 게시를 하셨습니다. 이게 명예훼손에 해당하는지 먼저 살펴볼까요?
네, 우선 명예훼손죄가 성립하려면 그 피해자가 특정되어야 합니다.
네.
뭐 이때 반드시 사람의 성명이나 뭐 단체의 명칭을 명시하는 정도로 특정이 되어야 하는 것은 아니고 머리 글자나 이니셜만을 사용한 경우라도 그 표현 내용을 주위 사정과 종합하여 볼 때 피해자를 아는 사람이나 주변 사람이 그 표시가 피해자를 지목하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을 정도라면 피해자가 특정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이번 사안의 경우는 어떨까요?
네, 우리 사안의 경우에는 비록 사연자분이 인터넷에 게시한 게시글에 전 배우자나 상대 여성의 성명 등을 명시적으로 기재하지는 않았다고 하지만 뭐 그 외에 그 대상의 연령이나 직업, 심지어 전 배우자가 운영하는 가게의 위치나 종류, 또 뭐 혼인 및 이혼 이력, 그리고 무엇보다 상대 여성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 등을 좀 비교적으로 상세하게 어, 기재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긴 합니다.
예, 그래서 물론 피해자들을 전혀 모르는 일반 대중들은 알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피해자들의 지인 내지 주변 사람의 경우에는 그 피해자들을 특정하여 지목하는 것을 알 수 있었을 것으로 보여지므로 결국 해당 게시글이 피해자들을 구체적으로 지목하여 특정한 것으로 인정될 여지가 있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피해자가 특정된다라고 했을 때 만약에 허위 사실을 적시를 했다라고 하면 처벌이 더 무겁겠지요?
예, 정보통신망법 제칠십 조 제이 항에 정보통신망을 통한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죄, 그리고 또 우리 형법 제삼백칠 조 제이 항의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죄는 모두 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죄보다 더 무겁게 형을 정하고 있습니다. 뭐 정보통신망법을 기준으로 비교해보자면 제칠십 조 제일 항의 사실 적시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고 있는데 동조 제이 항의 허위사실 적시의 경우에는 칠 년 이하의 징역, 십 년 이하의 자격정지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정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사실을 적시하는 경우에도 처벌을 받고 허위 사실을 적시하는 경우에도 당연히 처벌받는데 정보통신망법을 기준으로 해보자면 허위 사실의 경우에는 사실 적시보다 배 이상 처벌을 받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사실인지 허위 사실인지 알 수 없거나, 어, 아니면 적어도 허위 사실인지는 몰랐다라고 하는 경우에도 처벌은 피할 수 없는 걸까요?
네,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죄가 성립하려면 당연히 그 적시하는 사실이 허위여야, 허위여야 합니다. 근데 그 외에 행위자가 그와 같은 사실을 적시함에 있어 적시 사실이 허위임을 인식하여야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 허위임을 인식해야 된다. 그러면 우리 사안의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우리 사연자분의 경우에도 말씀 주신 내용만으로는 남편의 불륜이 사실인지 허위 사실인지 알 수는 없겠습니다만 설사 해당 사실이 허위 사실이었다고 하더라도 사연자분이 이를 허위의 사실로 인식하였다고 인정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네. 네.
실제로 전 배우자가 줄곧 해당 여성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새벽 기간에도 사적인 연락을 주고받았고 결국 이를 사연자분이 알게 되면서 전 배우자의 이성 문제가 주된 갈등의 원인이 되어서 협의 이혼까지 이른 경우로 보여집니다.
네. 네.
또 사연자분이 전 배우자와 이혼하기 전부터 그 불륜관계를 의심하고 있던 상황에서 실제로 이혼을 하자마자 이혼 이후에 곧바로 전 배우자가 그 의심의 대상이었던 여성과 실제 교제를 하는 사실까지 알게 되었던 것이기 때문에 사연자로서는 당연히 이혼 전부터 이 배우자와 상간자가 사연자를 속이면서 서로 교제를 하였던 것으로 강하게 의심할 수밖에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네.
실제로 우리 사연자분은 해당 사실을 알게 되면서 전 배우자로부터 배신당했다는 생각이 동기가 되어서 게시글을 작성하기까지 한 것으로 보여지기도 하고요.
네. 그러니까 사연자분이 이제, 이제 말씀하신 게 사실인지 아닌지를 떠나서 적어도 사연자분이 알고 계시는 게 허위라는 걸 인식하고 작성했다라고는 보기 어렵다라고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뭐 덧붙이자면 허위의 점에, 허위의 점에 대한 인식, 즉 범의에 대한 입증 책임은 검사에게 있고 형사재판에서 범죄 사실의 인정은 법관으로 하여금 합리적인 의심을 할 여지가 없을 정도의 확신을 가지게 하는 엄격한 증거에 의하야, 의하여야 합니다. 때문에 검사의 입증이 뭐 위와 같은 확신에 이르게 하는 정도에 충분히 이르지 못한 경우에는 비록 뭐 피고인의 주장이나 변명이 모순되거나 석연치 않은 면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유죄의 의심이 간다고 하더라도 피고인의 이익으로 판단하여야만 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은 지금까지는 이제 형사와 관련한 이야기였고, 만약에 이렇게 전 남편이 그 알바생과 이제 부정행위를 한 거가 허위가 아니라고 이제 하고 상간소송 증거가 확보된다라고 하면 협의이혼 이후라고 하더라도 이제 사연자분이 상간소송 진행이 가능하겠죠.
예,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 그렇게 상간소송을 진행하는 경우에 소송기간은 보통 통상 한 육 개월 정도면 이제 마무리를 지을 수 있고요.
네.
통상적인 위자료 액수로는 삼천만 원 정도를 청구하고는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럼 지금까지 상담 내용을 정리해보면 명예훼손죄가 성립하려면 피해자가 특정되어야 하는데요. 사연자분의 경우는 전남편과 상대 여성의 이름은 없지만 자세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피해자들의 지인이 이제 이를 통해서 알 수 있기 때문에 명예훼손으로는 인정될 수 있어 보입니다. 명예훼손의 경우 사실적시 명예훼손인지 허위사실적시 명예훼손인지에 따라서 처벌 수위가 달라지는데요. 다만 허위사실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죄가 성립하려면 해당 사실이 허위임을 인식해야 하는데 사연자분이 이제 적은 글이 허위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고 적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다라고 정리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김규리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인섭 변호사의 상담소는 유튜브를 통해서 다시 듣기 하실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건의할 사항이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세요.